유튜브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검색해보세요. 가니야, 고마워.
늦은 오후, 가니와 로기가 일을 마치고 차고지로 돌아가고 있어요.
아, 오늘은 너무 바빴어.
나도 돌아가서 좀 쉬자.
응?
어? 어, 피넛이잖아.
무슨 일 있나 봐.
어, 가보자.
응?
피넛, 안녕.
어, 너희들이구나. 안녕.
응? 무슨 일이야?
응, 일하러 가는데 갑자기 고장이 났는지 움직이질 않아.
우리가 정비소에 데려다 줄까?
어, 괜찮아. 토토가 오기로 했거든. 그런데 내가 못 나가면 다른 버스라도 일하러 가야 할 텐데.
음, 큰일이네. 우리도 일이 막 끝나서 엄청 피곤한데.
어떡하지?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
음, 피넛, 오늘은 내가 대신 운행해줄게.
아, 정말?
응, 손님들이 기다린다며 걱정하지 말고 푹 쉬어.
가니, 너도 아까 피곤하다며.
괜찮아.
정말 고마워, 가니야. 그럼 좀 부탁할게.
응, 그럼 다녀올게.
<laughs>
안녕하세요.
가니, 피넛은 왜 안 오니?
어, 오늘은 제가 피넛 대신 운행을 나왔어요. 피넛이 오다가...
아, 저기 바쁘니까 빨리 문 좀 열어줄래?
어,
늦었다고.
아, 어, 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가니, 시청까지는 아직도 멀었니?
이러다 약속을 늦겠어.
아, 네. 금방 도착해요.
가니가 마지막 정류장에 도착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아, 늦었다, 늦었어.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빨리 가서 쉬어야겠다.
응? 가니, 이제 끝난 거야?
응.
아유, 피곤하겠다. 그러게 뭐하러 일하겠다고 했어.
피넛이 너무 곤란해 보였어.
으휴, 다음부턴 남의 일은 못 본 척해. 너만 손해잖아.
아니야, 도와주면 나도 기쁜걸. 피곤해서 아침에 씻어야겠다. 잘 자, 로기.
응, 잘 자.
다음 날이 되었어요. 가니가 세차를 하러 왔네요.
아우, 졸려.
나나나나나나나.
어?
아, 상쾌해.
로기 일찍 나왔네.
응, 내가 좀 부지런하잖아.
으아, 어떡해.
어?
어? 라니, 무슨 일이야?
아침 일찍 나갔어야 하는데 늦잠을 자버렸어.
뭐?
그러게, 나처럼 일찍 좀 일어나지. 난 먼저 간다.
음, 이러다 늦으면 어쩌지?
그럼 너 먼저 세차해. 내가 맨 뒤로 갈게.
정말?
응. 자, 어서 들어가.
가니, 정말 고마워.
뭘? 그럼 나중에 봐. 드디어 내 차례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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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기계가 고장났나 봐.
가니는 결국 세차를 하지 못하고 운행을 나왔어요.
음, 하필이면 그때 고장이 날 게 뭐야.
어? 가니 안녕.
안녕, 얘들아.
이게 무슨 냄새야?
어,
가니한테서 나는 것 같은데.
어,
가니 너무 지저분하잖아.
어, 미, 미안.
아유, 냄새.
운행을 끝낸 가니가 차고지로 돌아가고 있어요.
아, 가서 좀 쉬어야겠다. 어? 어? 저러다 가방이 떨어지겠는데? 어? 으아! 어? 어? 어떡해! 위험해!
어휴,
가니야, 괜찮아? 응, 괜찮아.
정말 고마워. 하마터면 큰 사고가 생길 뻔했어.
아니에요.
어, 그런데 이 짐은 어떡하지? 분명 또 떨어질 텐데.
음, 그러게요. 내가 어? 실어줄게.
어?
정말? 응, 마침 일이 끝났거든.
우와, 고마워, 가니.
뭘, 저한테 실으세요. 다녀왔습니다.
어? 어, 가니 왔구나.
이제 오는 거야?
응.
어? 잠깐만.
어?
그 상처들은 뭐야?
에? 그게...
대체 뭘 하다가 이렇게 된 거야?
어.
조심했어야지. 아무래도 다시 색칠해야겠어.
네.
하트, 정비용품점은 내일 가자.
네, 하나 언니.
이쪽으로 와, 가니.
어, 네.
꼬마버스 타요!
정비소에서 다시 색칠한 가니는 힘없이 차고지로 돌아왔어요.
음, 난 도와주려고 한 것뿐인데.
가니!
어? 어, 타요!
오늘 라니랑 어디 다녀왔는지 알아?
어딘데?
우리 가디언 X 영화 보고 왔어.
아, 지금 극장에서 특별 상영하고 있거든. 가디언 X 영화? 와, 나도 보고 싶다.
치, 자기들끼리만 보고 오고.
내일까지 하니까 내일 다녀오면 되잖아.
그래? 가니야, 그럼 내일 나랑 갈래?
어?
난 오늘 일 때문에 못 봤거든.
와, 좋아. 정말 기대된다.
얼마나 재밌었다고.
맞아. 내일 꼭 가봐.
우와.
가니, 빨리 나와.
어, 잠깐만.
이러다 늦겠다고.
알겠어. 이제 가자.
얘들아!
어?
어?
<laughs> 너희 혹시 심부름 좀 다녀올 수 있니?
심부름이요?
어, 급하게 정비용품이 필요한데 하트가 자리를 비웠거든.
정말요?
저흰 영화를 보러 가던 중이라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게 그렇긴 한데.
그렇지?
아, 그렇구나. 아, 어쩌지?
그럼 저희는 가볼게요. 가니야, 빨리 가자.
어, 어, 어.
어, 응.
다음부터 남 일은 못 본 척해. 너만 손해잖아.
맞아. 심부름 다녀오면 영화를 못 볼 수도 있잖아.
아,
어?
오늘은 꼭 가야 하는데.
하나 누나.
아무래도 다시 색칠해야겠어. 하트, 정비용품점은 내일 가자.
어?
네.
어제 나 때문에 정비용품점에 못 간 거잖아. 어?
가니, 안 올 거야?
음. 로기, 먼저 가. 난 하나 누나를 도와주고 갈게. 이따 봐.
뭐? 분명히 늦을 텐데. 그럼 나 먼저 간다.
어. 음, 하나 누나, 제가 심부름을 다녀올게요.
어, 어? <laughs> 정말? 고마워.
뭘요? 영화 시간에 늦지 않으려면 서둘러야겠어.
가니.
어? 피넛 안녕?
어디 가는 거야?
응, 하나 누나 심부름 때문에 정비용품점에 가는 길이야.
그래? 그럼 내가 대신 가줄까?
뭐? 정말?
응, 지난번에 날 도와줬잖아. 이번엔 내가 도와줄게.
어, 그러지 않아도 돼.
내가 다녀올 테니까 넌 좀 쉬어.
어?
요새 피곤해 보이더라.
으, 어, 피넛, 고마워.
뭘? 그럼 다녀올게.
아?
바로 극장으로 가면 되겠다. 어? 아, 연료가 다 떨어졌네. 충전소에 들렀다 가야겠다. 어? 줄이 왜 이렇게 길지?
가니!
어?
여기야!
충전하러 온 거야?
응, 너 극장 가는 길이구나?
맞아. 그런데 연료가 떨어져서 잠깐 들렀어.
그래? 그럼 네가 여기서.
뭐? 아니야. 네가 오랫동안 서 있었잖아.
음, 난 다시 서면 돼. 너도 내가 늦잠 잤을 때 세차 순서를 양보해줬잖아.
아니야. 정말 고마워.
뭘? 그럼 영화 잘 보고 와.
<laughs> 다행이다. 영화 시간에 맞출 수 있겠는걸? 뭐? 아, 길이 꽉 막혔네. 이러다 늦겠어.
가니야!
어?
<laughs> 안녕, 어디 가는 길이야?
어, 누리야. 어, 자동차 극장에 가는 길인데 길이 너무 막히네.
어, 그래? 극장 가는 지름길을 아는데. 나만 따라와.
어? 어, 와. 어.
가니는 누리를 따라 극장으로 향했어요.
다 왔어.
우와, 고마워. 네 덕에 영화를 볼 수 있겠어.
뭘, 너도 어제 날 도와줬잖아. 그럼 영화 재밌게 봐.
아, 잘 가. 이제 들어가 볼까?
가니!
어? 어, 로기, 이제 오는 거야?
어, 이 앞에 길이 엄청 막혔잖아. 응? 근데 어떻게 네가 나보다 빨리 온 거야?
그게... 어?
응?
시작하나 봐. 어서 가자.
어, 가니, 어떻게 온 건데 궁금하단 말이야.
영화부터 보고.
가니가 친구들의 도움 덕분에 시간에 맞춰 극장에 도착했네요. 영화 재미있게 봐요, 가니.
사이좋게 지내요.
타요가 일을 마치고 차고지로 돌아왔습니다.
아,
<laughs>
타요, 수고 많았어.
어, 안녕, 하나 누나.
피곤해 보이네.
어, 네, 빨리 씻고 쉴래요.
어,
에이, 다녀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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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로기.
어, 로기, 일 끝났니?
그래. 아, 빨리 씻고 싶다.
어? 어, 잠깐! 어, 세차장엔 내가 먼저 가고 있었잖아.
응, 응? 그래도 내가 먼저 왔는걸.
끼어든 거잖아. 비켜줘.
아휴, 나 엄청 피곤하단 말이야. 넌 이따가 씻으면 되잖아.
나도 피곤하단 말이야.
에? 에?
로기.
어?
<laughs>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라니.
그런데 무슨 일 있니?
목욕하려는데 로기가 끼어들잖아.
어쨌거나 내가 먼저 왔어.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야.
얘들아, 싸우지 마.
아, 왜 그래?
저게 뭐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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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좀 봐봐.
어디 어디?
어, 아무것도 없는데. 어?
이런, 로기가 세차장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으, 로기 너 정말.
어디야 어디? 어, 나만 안 보이는 거야?
아, 시원하다.
다음 날 아침이 됐습니다.
음.
타요와 로기가 아직 화해를 안 했군요. 버스들은 일하러 나가기 전에 충전을 해야 합니다. 로기가 충전소로 가고 있어요. 아, 타요도 있었군요.
어, 로기잖아. <laughs> 안녕.
응? 끼어들지 마.
무슨 소리? 내가 먼저 도착했는데 왜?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야.
얘들아.
어?
어, 니들 또 싸우는 거야?
어.
아니 글쎄 타요가 끼어들어 놓고선 먼저 왔다고 우기잖아.
우와, 저, 저게 뭐야?
어디 어디?
치, 내가 속을 줄 알고?
엄청나다.
어? 어, 정말?
속았지롱?
오늘은 타요가 충전소로 먼저 들어갔네요.
타요 너.
어디야 어디? 어, 이번에도 나만 안 보이는 거야?
시내는 언제나 복잡하답니다.
천천히, 조심 조심.
너무 느리잖아요.
어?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처음이라.
꼬마 트럭 으라차가 시내에 처음 나왔어요.
여기서 좌회전하면 되지. 우와.
아휴, 앞차 어서 출발해요.
난 언제쯤 저렇게 잘할까?
앞차 정신 차려요.
어, 아, 가야 되는구나.
아, 잠깐. 아, 너무 늦었어요. 멈춰요.
으, 죄송해요. 놀라셨죠?
어, 괜찮아요. 근데 저기 닭들이...
예? 어? 으아! 얘들아! 안 돼! 돌아와!
뭐?
어, 큰일 났다. 어떡해.
안녕히 가세요. <laughs> 자, 그럼 출발. 어? 어? 도로가 왜 이렇게 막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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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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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간다. 에이, 금방 멈추네. 어? 어?
갑자기 길이 막혀 차들이 갈 수가 없네요. 무슨 일일까요? 아, 트럭에서 나온 닭들 때문에 길이 막힌 거였군요.
얘들아, 착하지? 어서 돌아와. 어, 어. 자, 여기로 타. 얼른. 어? 어?
어? 어? 어, 우와!
우와.
아니, 도로 위에 웬 닭들이 이렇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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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제 잘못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어?
어. 뒤늦게 신호를 보고 가다 급정거를 하는 바람에. 죄송해요. 제가 너무 긴장했나 봐요. 조심했어야 했는데.
원래 처음엔 다 그렇지 뭐. 걱정 마. 내가 다 실어줄게. 자, 그럼 시작해볼까?
음. 꼬마버스 타요! 어? 어? 어, 저쪽은 싱싱 잘 가네.
타요, 안녕.
어, <laughs> 안녕, 라니.
차가 많이 밀리네. 그런데 로기랑은 화해했어?
화해? 난 잘못한 게 없는걸? 응.
우리 모두 친구인데 사이좋게 지내야지. 안 그래?
어, 아,
화해해. 응?
어, 알았어.
우와, 약속했다. 사실 내 뒤에 로기가 오고 있거든. 곧 만나게 될 거야.
어, 뭐?
꼭 화해해야 돼. 나 먼저 간다.
어, 라니! 어, 로기가 온다고? 진짜 마주치면 어쩌지? 어? 아! 흥! 흥! 아. 응? 아.
어,
에?
어, 저...
네?
죄송하지만 제가 좀 급한 일이 있어서요. 그쪽 차선으로 먼저 가도 될까요?
예, 물론이죠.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긴요.
저 차는 양보해주고도 기분이 좋네. 근데 나랑 로기는...
아휴, 나도 저렇게 양보했으면 타요랑 싸우지 않았을 텐데.
타요와 로기는 서로 양보하는 차를 보자 싸운 일이 후회됐어요.
어, 어쩌지? 내가 오늘 아침엔 좀 심하긴 했어. 먼저 미안하다고 해볼까?
아휴, 타요랑 화해하고 싶은데 어떻게 화해하지?
이 녀석들! 야, 거기서! 으아, 오지 마! 그래, 자, 저쪽이야, 저쪽. 자, 어? 야, 어디가? 세금, 세금, 세금. 어. 그자, 그자. 자, 잡았다. 이제 다 된 것 같아.
아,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긴. 아, 그런데 닭이 몇 마리라고 했지?
어, 열 마리인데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아홉 마리밖에 없는데? 아이, 그럼 나머지 한 마리는 어디로 간 거지?
타요와 로기는 아직도 화해를 못했어요.
아, 어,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음.
어, 저기...
타요.
아, 아, 너 먼저 말해.
어, 아, 아니야, 너 먼저 말해.
어, 어, 저기... 아, 이게 뭐야!
거기! 닭 좀 잡아줘!
어, 내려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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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 올라가면 어떡해?
얘들아, 그 닭 꼭 잡아야 돼! 도와줘!
알았어요.
자, 자가지 이리 온. 어, 아.
내가 막을게!
어, 여기 내가 있지. 루키 잡아요.
좋아! 야! 아,
로기!
알았어.
조심 조심. <laughs> 어, 어, 어? 잡았다!
아,
우와, 우리가 해냈어!
아, 정말.
어.
에?
아, 아, 얘들아, 어, 아, 타요, 로기 도와줘서 고마워. 그럼 나 가, 가, 간다. 아, 아,
어, 저, 로기, 아침엔 미안했어.
아, 아니야. 내가 먼저 시작했는데 뭐. 내가 미안해.
우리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
응? 어? 이제 안 밀리나 봐.
아, <laughs> 가자.
다행히 타요와 로기가 화해했어요. 앞으로는 더 사이좋은 친구가 되겠죠?